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이오에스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일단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에 특정 이슈 때문에 쭉 하고 어제 급등했죠. 근데 이걸로 끝 아닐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실 수 있어요. 그 의심 당연합니다. 그러니 그냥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이미 지원금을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만 보내드리고 끝 아닙니다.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예정 종목을 함께 드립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 자체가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거기에다가 트럼프 정부 인사들도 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화당만 그럴까요? 민주당 보유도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정보가 없으면 자기 돈 이렇게 적극적으로 넣을까요? 뭔가 아는 게 있으니까는 밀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도 미국 정치권과 기업인들이 실제로 보유한 것으로 확인되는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 이전에도 이런 정보를 통해서 결과를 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식으로 안내를 드렸냐면 리포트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에 분석한 내용 보여드리면 지피코인을 보셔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지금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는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진행된 로드맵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칠월부터 진행될 로드맵 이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으며 강점은 뭐가 있고 리스크는 뭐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종목의 시가총액 가치를 봤을 때 지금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근데 제가 대놓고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안 잡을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걸 보며 미래 파동 우리 목표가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중기로 최대 이십오 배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 가격은 어떻게 되었다? 말씀 이후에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쭉쭉 급등하며 지금도 이천삼백 퍼센트 스물세 배 정도 올라갔는데 고점 기준으로 스물여덟 배가량 올라가게 되었다는 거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중기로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 그대로 달성이 되었다라는 거 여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제 장기로는 더 간다라고도 적어놨잖아요. 현재 한국 및 바이낸스 같은 신규 거래소에서의 상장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아직도 아, 우리는 되게 좋은 자리에서 잡고서 밀고 갈 여력이 남았구나, 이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정보 기반으로 확실한 게 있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했기에 여러분들 결과를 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제가 드리는 오백만 원 받으셔가지고요. 이렇게 안내드리는 코인에 삼백만 원 투자하세요. 그런 다음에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 위해 쓰시면 되는 겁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로 숫자 일 남겨주시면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오에스티 어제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냐면요. RWA 프로젝트 투자 중심의 아이재단 이번에 출범하게 되었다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RWA 스타트업 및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적극적으로 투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 야, 이거 수익의 일부를 아이오에스티 보유자 및 staker에게 할당할 계획이다라고 하니까는 간접 투자도 가능해지게 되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순환구조가 구체화되고 보다 많은 투자가 이쪽에 집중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고 이게 본격적으로 유망한 스타트업에 이렇게 뿌리를 좀 꽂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그러면 아, 이쪽 생태계 자체의 시가총액이 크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첫 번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애니모카 브랜드 지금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나스닥 상장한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아이오에스티 안 하지 말란 법 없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RWA 관련해서 요즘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트럼프가 결국에는 charity법 통과시키고 서명까지 했죠. 네, 미국 정부가 밀어주게 될 겁니다. 알더블유에이도 미국의 채권을 구매해가는 핵심 이 구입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럼 이제 돈이 몰리는 곳들에 자이언트들, 거인이 생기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요것만 집중해 보더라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아이오에스티 현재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한 번으로 끝난다? 아니요. 여러 번이 진행이 될 수 있다. 요것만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건 뭐다? 과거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라색 선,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고 나서 자리 이탈하니까 어떻게 됐었죠? 항상 이십일선 언저리까지 빠지는 모습들 보여주곤 해왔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탈하면 요만큼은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추세를 이전처럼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든가 아니면 여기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힘이 남는다는 거잖아요. 더 올라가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는 꺾이지 않고 아, 우리한테 기회를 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무너지기 전까지 홀딩하는 식으로 해서 수익 극대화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향 잡히고 골든 크로스 나오면 과거 항상 이러한 자리 때마다 급등, 급등, 급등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박스권 상단 십육 원에서 이십 원 사이 갈 수 있겠구나. 현재 위치에서 백오십 퍼센트의 기회가 오겠구나. 발 하나 얹어보면 되겠습니다. 알고 놓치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기에는 너무 좋은 수익률이라 아까울 것 같아요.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더라도 너무 좋지 않나요? 해보고 싶지 않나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아이오에스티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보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근본에 집중하도록 합니다. 하여 취향에 맞으면 여러분들의 전략도 이걸 통해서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만족스러운 성과까지 보여주게 되었다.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요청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안 누르신 분들 이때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하실 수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자면 보이십니까? 지금 이 순간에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실제 송금 내역입니다. 근데 이게 끝 아닙니다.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예정 종목 함께 드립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 자체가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 코인 드립니다. 제 정보력의 결과 숫자가 이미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유월 칠일 제가 코인 하나를 드렸습니다. 단순히 이거 좋으니 보세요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리포트를 작성해서 보내드렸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혜 테마 자체를 분석하기도 하고요. 향후 진행될 로드맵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대해야 될 부분과 리스크는 뭐가 있는지 확인을 했으며 목표가 설정까지 함께 드렸는데 이후 결과가 어떻게 됐다? 유월 칠일 말씀 이후 천사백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시더라도 이거 여러분들의 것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에 삼백만 원 투자하시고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러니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